안녕하십니까. 통일나우의 이영아입니다. 한 주간의 통일 소식 브리핑에서 전해드립니다. 지난 이십육 일 정동영 통일부 장관은 중앙일보 CSIS 포럼 이공이오에 참석했습니다. 정동영 장관은 축사에서 한미 정상회담 결과를 높이 평가하며 대한민국 정부는 조속한 북미 정상회담을 지지한다. 남북관계를 통해 북미 대화 재개와 진전에 기여하도록 적극 노력해 갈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더불어 굳건한 한미 동맹의 토대 위에서 남북관계와 북미관계의 선순환 구조가 마련될 때 분단 팔십 년의 현상 변경이라는 새로운 역사가 시작될 것이라고 전했습니다. 정동영 통일부 장관은 영국과 중국의 대사를 각각 접견하고 한반도 정세와 대북 통일 정책과 관련한 양국의 협력 방안에 대해 논의했습니다. 먼저 정동영 장관은 지난 이십이 일 콜린 크룩스 주한 영국 대사와 만나 영국이 이천 년 김대중 대통령의 포용 정책을 적극 지지하고 북한과 수교해 북한을 국제사회로 나올 수 있게 노력한 데 대해 감사하다고 말했습니다. 이어 지난 이십칠 일 다이빙 주한 중국 대사를 만난 자리에서 정동영 장관은 한반도에서의 대화 재개와 지속 가능한 평화를 위한 중국 정부의 건설적인 역할을 강조했습니다. 전 세계 금융시장의 변화를 가져온 새로운 화폐의 등장. 가상화폐는 남북관계에 어떤 영향을 미칠까요? 선을 넘는 인문학에서 만나봅니다.
지금 digital currency가 만들어지는 것과 그 원인은 사실은 국가의 프로젝트로서 국가 재정을 안정화시키려고 하는 거는 똑같다.
네. 네. 그리고 그 당시 고대 제국주의적인 발상으로 그걸 진행을 했거든요.
네.
주변 그 복속 세력들한테 싹 빨아들이는 방법이 뭐가 좋을까? 나만 갖고 있는 그 유일한 새로운 화폐. 이거 안 갖다 바치면 너희 공격받을 거야.
네.
지금 트럼프 대통령이 위협하는 거하고 똑같은 방식으로
오,
권력이 누구와
돈을 낼 수밖에 없게 만드는.
되게 무서운 게 스테이블 코인을 만들게 되면 이제 다른 나라 시민들이 그 스테이블 코인을 사게 될 거거든요.
네.
음.
그럼 다른 나라의 돈들이 미국으로 다 들어가게 될 거예요.
다 흘러. 음.
이천 년 전의 모습이랑 지금이랑 근본적인 원리는 비슷하네요.
다를 게 없네요. 네, 이제 화폐를 만들려면 뭐 종이로 찍어내거나 뭐 하면서 비용도 들고 환경도 파괴하게 되잖아요. 이런 거를 환경학자가 볼 때는 반가워하실 수도 있겠다. 저는 이런 생각도 들었거든요.
어, 좋은 지적이십니다. 사실 이것이 다 가상으로 만들어진다는 점에서는 광산을 만들지 않고 새로운 종이를 쓰지 않는다는 점에서 굉장히 환경적으로 친화적인데 다만 문제가 하나 있습니다.
바로 채굴 문제인데요.
어, 네.
광산에 가서 채굴하진 않지만 어, 디지털 채굴 자체가 굉장히 많은 리소스를 사용하게 됩니다.
어,
사실 이제의 자원은 뭐 땅속에 있는 자원뿐만 아니라 어, 인공지능을 위한 혹은 데이터 센터를 위한 리소스가 굉장히 중요한 시대가 되었잖아요. 어, 그래픽카드 가격도 엄청 올라가게 되고요. 거기다가 또 중요한 게 전기 사용이 엄청나게 증가하고 있습니다. 일부 나라에서는 남는 자원을 통해서 코인을 채굴하면 괜찮지만 불필요한 전력 낭비를 통해 그 지역의 조금 지속 가능성을 막는 경우가 있거든요. 대부분 아직도 우리는 신재생에너지나 수력 발전 이런 것들을 많이 관심이 있지만 현재 채굴하는 대부분의 전력은 화석연료에서 오고 더 많은 화석연료가 사용되게 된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네.
말씀하셨던 거에 연결해서 잠깐 설명을 드리면, 그래서 트럼프 대통령이 그동안 하지 않았던 석탄 채굴들을 허용하기 시작했어요.
음.
화석연료를 사용하는 걸 늘림으로 인해서 사실은 환경 파괴에 영향을 미치게 될 거고요.
네. 그렇게 된다면 솔직히 에너지 자원이 풍부한 나라일수록 이 코인에서도 경쟁력을 가질 수밖에 없겠네요.
맞습니다. 네.
그러면 요즘 미중 관계가 아주 심상치 않은데요. 이 둘이 코인판에서도 알력 관계가 굉장히 지금 벌어지고 있다는데 사실인가요?
음.
지금 중국은 씨비디씨라고 해서 중앙은행에서 발행, 그러니까 발행하는 가상화폐 중심으로 가려고 하는데, 미국은 씨비디씨 안 하고 스테이블 코인으로 가겠다라고 해서 문제는 중국이 이게 되게 치명적일 수 있어요.
어, 왜요?
왜냐면 중국은 국가가 환율도 관리를 하고 그리고 중국 내부에 돈이 흐르는 것들을 다 들여다보려고 하고 있는데, 만약에 비트코인이나 이 스테이블 코인들을 사용하게 되면 돈이 어떻게 흐르는지를 모르거든요.
저는 사실 비트코인을 처음 개발한 사람이 그 실존 인물인지 닉네임인지는 잘 모르지만 그 일본인으로 돼 있잖아요.
예.
그 나카모토 사토시인가?
예.
근데 제가 한자로 이렇게 보니까 중본 그 다음에 철사예요. 그래서 오? 이거 봐라. 그 사토시란 표현이 똑똑하다라는 얘기인데 밝을 철자에 철학할 때 그 철자하고 역사사자가 그 밝히고 공개하고 기록한다.
음.
근데 비트코인의 컨셉하고 딱 맞더라고요.
오, 혹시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아니, 그러니까요.
역사학자?
그, 그, 그 사람, 그걸 만든 사람이 그걸 의도하고 그런 닉네임을 만든 건지는 모르겠지만 모두가 통제하는 것보다는 공유하고 공개하고 그것을 다 검증 가능하게 하는 새로운 컨셉을 이 비트코인이라는 개념에 넣어서 말씀하신 그 중국이라는 나라하고 미국이라는 나라의 그 패권적 개념의 그 충돌에서는 상당히 중국이 불리한 그런 상황일 수 있겠네요.
근데 흥미로운 건 홍콩을 중심으로 지금 중국도 이 스테이블 코인이라던가 아니면 가상화폐 산업들을 발전시키는 단계로 나아가고 있어요.
그러니까 사실 비트코인의 시작은 탈중앙화이기 때문에 국가가 제대로 작동하지 않는다. 그렇다면 전 세계 시민들에 의해서 굴러가는 게 맞지 않겠는가, 이런 철학으로 출발했다고 하더라고요. 그런데 흥미로운 건 이 비트코인도 이제 국가 영역으로 미국이 먼저 선점을 하고 국가의 패권으로 사용을 하고 있어서 그 초기의 의미와는 좀 달라지는 거고, 그래서 미국이 지금 굉장히 빠른 속도로 스테이블 코인을 법제화시키는 데는 이 반대 진영에 있는 움직임들이 좀 있어요.
다시 자가고.
예를 들면 중국 그리고 러시아, 브릭스가 같이 이천이십사 년 시월 달에 브릭스 브릿지라고 하는 프로젝트를 했거든요.
음.
근데 이게 뭐냐면 말 그대로 블록체인 기술을 가져와서 유로화와 같은 브릭스 화폐를 만들겠다는 거예요.
음.
그런데 지금 브릭스가 원래 다섯 개였는데 열두 개로 확장됐습니다. 근데 이 열두 개의 지디피를 합치면 미국을 넘어섰어요.
오.
음.
그래서 이들이 만약에 공동화폐를 사용하게 되면 미국의 입장에서는 달러가 흔들릴 수밖에 없는 거거든요.
네.
근데 사실 우리가 이제 이 가상화폐가 제가 이제 신문지상에서 봤을 때는 북한이 이걸
가능성이 있죠.
저 깜짝 놀란 게 이 북한이 이 코인 전쟁에 뛰어들었더라고요.
음.
그것도 아주 적극적으로요.
음.
해커들을 전문적으로 양성해서 코인을 훔쳤다는 얘기가 있던데.
사실 코인을 훔치는 사례가 너무 많기도 하고요. 좋은 데 쓰이거나 뭐 공정한 곳에 쓰이면 참 좋겠지만 남북 관계나 군사 안보, 글로벌 안보에서도 충분히 영향을 미칠 수 있는 요소가 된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전 진짜 신기했어요. 이 북한이 해킹 대회에 나가면은 항상 일, 이 등을 한대요.
그러니까 아니, 예.
근데 더 신기한 건 진짜 북한에서 해킹을 잘하는 사람은 그 대회에 나가지 않는대요. 왜냐면 진짜 에 노출되니까.
노출되니까. 아.
그래서 지금 전 세계적으로 가상화폐가 전면화되면 두 개의 문제가 있어요. 하나는 분산, 그리고 또 하나는 안보입니다.
음.
보안이에요.
음, 그러니까.
근데 보안이 깨지면 전 세계 경제가 다 무너질 수 있거든요.
네.
그러니까 한순간에 갈 수도 있네요.
그래서 지금 중국이 씨비디씨를 도입을 하면서 실험을 계속하고 있는데, 만약에 보안이 제대로 안 되면 미국과 경쟁하면서 자신들의 경제가 붕괴될 수 있다라고 하는 위험들이 있어서 살얼음 걷듯이 가고 있어요. 정리를 좀 하자면 이게 사실은 국제경제 질서 안으로 들어오지 못하기 때문에 이렇게 수익들을 가져가는 거거든요.
네. 네. 네.
그래서 어떻게 해서든 국제 질서로 들어오는 게 이 문제를 근본적으로 해결하는 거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음.
아까 말했던 브릭스 브릿지 안에 북한이 지금 러시아와의 관계가 가깝잖아요.
네. 그러니까.
만약에 이게 본격화됐을 때 북한이 완전 다른 영역에서의 경제활동이 가능해질 수도 있다.
어떻게 보면은 지금 폐쇄적인 북한이 세계로 좀 숨통이 열리는 길이 코인이다. 이렇게 볼 수도 있겠네요.
어, 코인만 이야기하기는 좀 그렇고요. 근데 가상화폐라고 하는 성격이 뭐냐면 국가의 경계를 없이 우리 선을 넘는 인문학처럼 사실은 지금의 국가의 경계를 넘, 넘나든다라는 거거든요.
네.
북한도 제도권 안으로 들어와서 국제질서 안에서 사실은 같이 멤버가 되고 무역을 하고 이래야 다른 나라의 가상화폐를 탈취하거나 이런 일들이 줄어들 가능성이 높고요.
네.
그리고 미국은 계속 북한에게 협상을 하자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고, 그리고 새로 이제 한국 정부도 북한과의 대화를 하려고 하고 있는데, 이런 노력들이 이제 결실을 만약에 맺는다라면 북미 관계가 풀리고, 그리고 북한이 국제사회로 들어왔을 때는 만약에 지금 북한이 갖고 있는 디지털 기술이나 아니면 암호화폐 기술들을 남북 협력을 하게 되면
네.
그렇죠.
지금 스테이블 원화 코인을 한국에서는 만들고 있는데 나중에 남북이
네.
네.
스테이블 원화 코인을 사용하는 방식으로
그렇죠. 어,
음.
협업을 할 수도 있게 되겠죠.
이건 너무 좋은 방법이에요. 아니, 제가 그 개성의 만월대라는 고려 궁궐터를 발굴하기 위해서 저희 남북 역사학자 협의라는 데서 관여를 해가지고 칠 차까지 발굴했고, 그때 거기서 그 개성공단 사장님을 우연히 만나서 실질로 해보니까 뭐가 좋습니까?
네.
제가 물어봤어요. 그랬더니 북한 분들은 일단 언어가 통하고
그렇죠.
네.
습득력이라든지 그리고 그 생산성이나 그 활동력이 금방 백 퍼센트까지 올라올 정도로 대단하다는 거예요. 그 어찌 보면은 새로운 어떤 그 세계 경제 체계, 그리고 우리만의 어떤 공통된 어떤 그 협력 체계와 경제 체계를 만들어내서 어떤 새로운 그 어떤 소통 방식이나 그것들을 하나씩 만들고 많이 개발한다면, 아, 이것도 위기가 곧 기회이잖아요.
네.
그 모멘텀의 한 정점을 우리가 최우선으로 한번 실천할 수 있지 않을까, 그런 희망도 한번 해보고 싶어요.
근데 아까 북한이 코인 보유국 몇이라고 하셨죠?
삼 위라는 보도도 있어요.
그럼 만약에
삼 위요?
비트코인. 근데 이제 믿거나 말거나 할 수도 있는.
돈 엄청 많네?
저는 이제 통일 이후를 생각을 해보면은 돈이 굉장히 문제일 것 같아요. 북한 가서 뭐 사고 싶었는데 우리나라 원 안 받으면 어떡해요?
음.
음.
거기서도 남한 내려와서 국밥 한 그릇 부산 와서 먹고 싶은데 북한 돈 안 받으면 어떡해요?
그러네. 그렇죠.
뭐 국제망으로 들어오고 스마트폰에서 스마트폰으로 왔다 갔다 하는 게 사실은 스테이블 코인이 될 테니까, 만약에 한반도 스테이블 코인을 하나 만든다면, 이 행복한 상상을 좀 해본다면
음. 예. 그렇죠.
음.
나중에는 이제 남북이 서로 스마트폰만 들고 아무렇게나 거래를 할 수 있는 시대로 들어갈 수도 있겠죠.
그러니까요. 제가 너무 절실히 느낀 게,
그럼 만약에 한반도 스테이블 코인이 발행된다 하면 빨리 타야겠죠? 이번에야말로.
그 교수님께서 혹시 정보를 들으시면 우선 저희한테 먼저 알려주세요.
예.
네. 아, 타야 됩니까?
이번에는, 이번에는 저도 동참할 생각이 <laughs>
말아야 합니까? <laughs> 이 환경, 기후의 문제는 우리 모두의 생존에 직결된 문제인 것 같아요.
지금의 만주족과 우리 민족이 공유하고 있는 아주 독특한 문화의 상징이 또 백두산.
자기들이 천지를 보지 못하고 물만 받아서 와가지고 하루아침에 그 물이 다 없어진 거예요.
뭐 언제든 폭발할 여지는 있다라고.
백두산 폭발하면 어떡하지?
분단의 시대를 온몸으로 살아내며 통일을 문학으로 전한 이가 있습니다. 분단 문학의 거장 이호철 작가인데요. 그의 이야기가 담긴 이호철 북콘서트홀을 찾았습니다. 이천십일 년 수능 언어 영역 시험장을 눈물바다로 만들었던 전설의 지문, 바로 분단문학의 거장 이호철 작가의 작품인데요. 그가 남긴 이야기를 따라가 봤습니다. 서울 시내의 한 골목에는 한 사람의 이름을 딴 도로명이 있습니다. 그 이름은 가까운 곳에 위치한 이호철 북콘서트홀로 이어집니다.
이호철 선생님은 어, 어떻게 보면 이십 세기 한국이 갖고 있었던 어떤 분단, 전쟁, 어, 그 모든 아픔을 다 끌어안고 본인의 문학 세계로 펼쳐낸 어, 전후 분단 문학의 대표라고 하죠. 그래서 오십오 년에 등단을 하셔서 이천십육 년에 돌아가실 때까지 한 육십 년 동안 어, 살아계실 때 최고령 현역 작가로 활동을 한, 어, 이십 세기 후반 한국을 대표하고 증언하는 소설가입니다.
서울시 은평구는 불광동에서 오십 년 넘게 작품 활동을 이어온 이호철 작가를 기리기 위해 이호철 북콘서트홀을 세웠습니다. 이곳은 이호철 작가의 문학관이자 문화공간인데요. 홀에는 이호철 작가의 등단작인 탈향의 배경이 된 기차의 화차 한 칸이 전시돼 있습니다. 일주일이면 돌아올 줄 알았다는 월남길, 부두 노동자로서의 경험을 작품에 담았습니다. 자신의 삶을 탈향에서 고향으로 돌아가는 과정이라 말하며 자신의 평범하지 않은 여정을 소설로 풀어냈습니다. 작가는 직접 판문점 회담을 참관한 경험을 바탕으로 단편소설 판문점을 썼습니다. 여러 나라의 언어로 번역된 남녘 사람, 북녘 사람은 그가 국군포로로 잡혔던 경험에서 시작된 이야기입니다. 그의 소설은 전쟁과 분단에 따른 고통을 넘어서 인간애를 전하며 전 세계에 큰 울림을 주었습니다.
이천 년 이호철 작가는 남북 이산가족 상봉 행사에서 오랜 세월 헤어진 동생을 만났습니다.
너무 가시기 전에 부풀어 계셨죠. 그래서 뭐 선물도 준비하고 또 자기가 입던 옷은 내가 더 이렇게 내 냄새가 채취가 밴 옷을 이렇게 주고 싶어 하고 그러셨어요. 근데 동생만 만나고 오시고 다 돌아가셨다는 얘기를 듣고 많이 실망하셨죠.
고향과 전쟁, 가족, 자신이 살아낸 만큼 써낸 문장들, 시대의 아픔과 통일의 바람이 담긴 그의 책을 다시 한번 펼쳐보는 건 어떨까요? 이상으로 통일나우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